자, 초등학교 때 6학년 아이인데요. 남학생이에요. 15%가 나왔네. 15%면 일단 35% 미만이니까 저 아이 같은 경우는 진단 불가가 나오겠죠. 35% 미만이 돼버렸으니까. 자, 그런데 초등학교 5학년 이상에서 15% 저렇게 독서 이해도가 한참 떨어졌다. 그러면 의심해봐야 될 게 있다라고 얘기했죠. 첫 번째는 항상 보이는 그 결과값대로 판단하세요. 야, 15% 정도면 상당히 학습에 장애를 겪고 있겠다라고 판단하셔야 됩니다. 저 정도면 학습이 굉장히 위험한 상태에 처해 있는 아이예요. 저거는 이해를 하면서 공부를 하는 게 아니고 글씨를 봐도 제대로 이해를 못하는 수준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그런데 이제 두 번째는 뭘 판단하셔야 된다고 했어요? 항상 5학년 이상이 되면 저런 독서이해도, 낮은 독서 이해도가 나오면 아, 그분이 오셨구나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어떤 그분? 바로 사춘기 그분이 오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아이들의 특징은 반드시 뭐가 있다? 뒤에 분당 글자 수가 터무니없이 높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저 아이는 409자예요. 정상적인 상태로 읽은 아이입니다. 안 틀리려고 정상적으로 읽고 또 읽은 형태로 지금 진행을 했던 아이예요. 다만 낱글자 진행 상태로 지금 진행이 결과지는 나왔지만 저거는 이해를 해서 저 아이가 낱글자 형태의 진행으로 저걸 읽었다? 그건 아니고요. 저 정도면 아마 원장님이 보셨을 거예요. 처음에는 어땠어요? 굉장히 집중합니다. 읽어보고 또 읽어보고 정말 안 틀리려고 나름대로 정말 열심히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세 번째 정도 지문에 가버리니까 이 아이가 도저히 글을 읽고 이해할 수 있는 어떤 수준이 안 된다는 걸 본인도 이미 첫 번째 지문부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후반 부분부터 이제 집중도가 점점 떨어지면서 저런 형태가 나왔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게요. 독서 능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독서 능력뿐만이 아니라 이미 학습 상태가 위험한 상태라고 판단하셔야 됩니다. 저 아이는 말로 표현하는 것도 적당한 어휘를 찾지 못하고 문장을 완전히 만들지 못하고 머뭇거립니다. 저 아이는 지금 현재 읽기도 힘들고 내 생각을 표현할 수 있는 어휘조차 선택하는 것도 힘든 아이예요. 그런 아이가 내 생각을 글로서 표출해서 정리를 한다, 논리적으로 표현한다? 그거는 너무 기대를 하신 겁니다. 그렇게 하기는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태고요. 성실한 아이 같은데 가정에서 지속적인 독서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성실하다는 건 결국은 뭐냐면 말을 잘 듣는다는 얘기거든요. 자존감이 낮은 아이들의 특징이 뭐예요? 말을 잘 들어요. 눈치를 잘 봐요. 왜냐하면 내가 그동안에 칭찬을 받았던 세월보다는 어때요? 지적이나 꾸지람을 받았던 세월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눈치를 많이 보고 그런 아이들일수록 말을 잘 듣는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 게 맞아요. 그런데 저런 15% 안에서도 막 뭐 터무니없이 높게 나오는 그 아이들 있죠. 진짜 이해를 못하면서 터무니없이 높게 분당 글자 수 1000몇백 자 나오는 아이들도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은 뭐예요?
My way예요, my way. 그냥 자유로운 영혼들. 엄마도 무섭지도 않고 그냥 힘든데 내가 왜 이걸 읽어야 돼 하면서 그냥 대충 해버린 아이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저 아이는 해보려고 집중을 하고 집중을 했지만 도저히 이해를 할 수 없는 어떤 상태. 왜 집중을 했어요? 저렇게 독서이해도가 낮은 상태에서도 왜 이 아이는 집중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뭔가 밀려오는 나중에 피드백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왜 이 점수밖에 못 나와서 또 이 점수야? 이런 거. 그렇기 때문에 해보려고 저 아이는 버티고 버텼던 겁니다. 그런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저 아이는 지금 현재 글을 읽고 그 단어, 이 아이는 쉽게 얘기하면 제가 늘 그런 표현들을 하죠. 저 아이는 동사의 개념이 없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동사에 대한, 한글의 동사에 대한 내용 자체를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그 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저 아이가 영어를 배운다라면 영어를 정상적으로 독해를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건 독해를 하는 거 아니고 그냥 번역하고 해석하는 훈련을 할 뿐입니다. 이 아이는 동사의 어떤 개념이 없다 보니까 전체적인 어떤 그 과목들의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전형적인 그런 아이라고 보셔야 돼요. 독투 단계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이렇게 문의를 하셨는데 이 아이는 독해 트레이닝을 절대 주시면 안 됩니다. 이 아이는 당연히 1레벨부터 지금 6학년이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 아이는 3학년이 아닙니다. 6학년이지만 저 상태라면 일단은 1레벨부터 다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읽고 생각하는 것조차가 지금 현재 힘들어 있는 거고요. 그것보다 더 높은 단계가 내 생각을 정리해서 표출하는 거잖아요. 그 단계까지도 지금 아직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저 아이는 읽고 그걸 생각해서 즐거움을 맛볼 수 있게끔 먼저 만들어주는 것. 그래서 그 아이에게 필요한 치료제. 아까 조금 전에 했던 그 6학년 아이는 치료제가 어떤 거였어요? 독해 트레이닝이었죠. 그런데 이 아이에게 치료제는 뭐냐면 같은 6학년이지만 읽기 트레이닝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독해 트레이닝 하시면 안 돼요. 이 아이는 읽기 트레이닝을 통해서 다시 우리가 비교적 그 짧은 그 지문들을 활용해서 이 아이가 글에 대한 친숙도, 문자에 대한 친숙도라 그러겠죠. 그런 부분들을 적응해 나갈 수 있게끔 다시 가셔야 돼요. 이 아이 많이 아픈 아이예요. 엄마한테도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엄마, 이 아이 아픕니다. 그 아픔을 엄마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지금 현재 어떤 그 6학년의 과정을 따라가고 못 따라가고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차피 이 아이 중학교 올라가면 더 고통 맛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지금부터라도 무언가 대대적인 수술과 치료가 지금 필요한 상태입니다. 그거 지금 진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아이가 글을 읽고 이해할 수 있는 역량을 심어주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책에 대한 즐거움 지금까지 없었어요. 이 아이는. 읽고 스스로 즐거움이라는 것 자체를 맛볼 수 없는 그런 상태의 아이였습니다. 당연히 1레벨 그리고 읽기 트레이닝 1권부터 진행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겠습니다.